세레니티 알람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자, 이것은 활입니다. 알겠죠? 먼저 패시브 스킬을 볼게요. 패시브가 없네요. 좋아요. 스킬은 활이 완충됐을 때 발동돼요. 활을 쏘면 레이저가 나와 적을 관통해 5초간 퀘이사 마크를 찍어요. 이 마크는 근처 적들에게 발동할 수 있어요. 알겠죠? 즉 마크가 찍히고 이제 표시된 거예요. 여기 이게 보이시나요? 완벽해요. 또 뭐가 있을까요? 퀘이사 레인폴이에요. 이 무기로 적을 때리면 발동돼요. 퀘이사 마크 찍힌 적을 레이저로 때리면 아래 포털이 생겨요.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이 적이나 저 적들에게 퀘이사 마크를 찍어요. 그럼 이제 뭘까요? 적이 때리면 이론상 아래 포털이 생겨요. 다시 한번 때려볼게요. 포털 보이시나요? 완벽해요. 또 뭐가 있을까요? Shift 누르고 우클릭하면 속도 올리고 진짜 투명해져. 서바이벌 모드로 바꿀게. 다가오는데 투명한지 아닌지 모르겠네. 이 녀석이 날 때리고 있어. 자, 다음 것도 보자. 배치. 여기 써있네. 단단한 곳에 아이템 떨어뜨리래. 이걸 단단한 곳에 떨어뜨리면 주변 공격하는 포탑으로 변한대. 농담이지? 한번 떨어뜨려 볼게. 포탑으로 변하나. 좋아. 저들이 공격하네. 포탑 지켜야지. 지켜야지. 내 포탑이야. 내 포탑이라고. 부서지면 활을 돌려받는구나. 그래, 맞아. 근데 완전 망가졌네? 이제 어떻게 충전하지? 아니면 충전 안 되나? 아, 충전은 되는데 다시 못 떨어뜨리겠지? 다시 떨어뜨리려면 뭘 해야 돼? 기다려야 하나? 그냥 쿨 타임인지 충전해야 하는지? 기계에 넣어봐야겠다? 아니, 아니야. 그냥 기다려야 할 것 같아. 아니면 몬스터 많이 잡거나. 왜 안 맞지? 뭐지? 아, 무기가 작동 안 하네. 무기를 잃어버렸어. 그래, 맞아. 응, 화살이 안 나가. 버그인가? 버그 걸린 것 같아. 포탑으로 바꿨다고 무기를 뺏진 않겠지? 그래서 이게 무기 작동 방식이야. 경험치로 회복되나 볼게. 아니, 안 되는 것 같아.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